안녕하세요. 쓰는 영어의 셀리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요, 또 짧은 대화 속에서 우리가 문맥에 맞게 어떤 표현을 해야 하고 그동안 우리가 어떤 것들을 또 잘못 써왔는지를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식사에 관련된 건데요. 여러분, 희한한 게 왜 이렇게 외국인들이랑 같이 있으면 매운 거 잘 먹는 게 왜 이렇게 자랑스러워요? <laughs> 제가 미국에서 유학 시절에 그렇게 이 매운 음식 먹는 걸로 특히 멕시코 친구들이랑 그 신경전을 막 벌였던 게 기억이 나더라고요. I'm Mexican, I can eat spicy food. I'm Korean 하면서 막 이렇게 Bring it on 하면서 막 이렇게 싸웠던 기억이 나는데 이 멕시칸들은 그 수박에도 칠리 소스를 이렇게 뿌려 먹고요. 그 추파추스 같은 캔디인데 되게 유명하대요. 그래서 이렇게 안을 계속 캔디를 탁 먹는데 안에서 고춧가루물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니네가 이겼다, 이 disgusting한 것들 하면서 <laughs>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게 기억이 나네요. 자, 여러분, 자, 그럼 오늘도 재밌게 다음에 나올 문장들을 직접 내 머리로 영작을 하시고, 제가 자꾸 영작하세요 라고 하는 건 내가 잘못 썼던 거를요, 이렇게 고치면서 실수를 하면서 머리에 와서 박히거든요. 그래서 직접 틀려봐야 영어도 더 빨리 늘 수 있다라는 거 명심해 두시고 영작하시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 동영상에서도 틀리셨을 만한 거를 미리 넣어놨습니다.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우리가 예약을 하다라고 하면 make a reservation 이라는 게 있고요. Make an appointment 이라는 게 있는데 appointment는 뭐였어요? 우리 이거 저 동영상 약속하다 이미 배우신 분은 아실 텐데, 그렇죠, 그렇죠. 서비스를 받는 약속은 우리가 appointment를 써서 이게 미용실 같은 거 머리 자르는 서비스를 받는 거잖아요. Make an appointment이라고 하지만 자리를 맡아두는 거는 reservation 하고 쓰셔야 되고요. 이 명사인 reservation 말고 동사로 reserve라는 녀석이 있는데 예약하다. reserve의 특징은요, 대표적인 타동사로서 뒤에 목적어가 반드시 나와야 돼요. 그래서 뭐를 예약하는지를 알려주죠. 그래서 I would like to reserve 3 tables. 테이블 3개를 예약하고 싶습니다 할 때는 reserve 쓰시면 되지만 그냥 예약하고 싶습니다 라고 할 때는 make a reservation 하고 쓰시면 돼요. 자, 이렇게 완벽한 문장에 명사를 이렇게 붙일 때는 영어에서 그냥 붙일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뭐가 필요해요? 전치사가 필요하고요. 전치사는 의미에 맞는 걸 쓰셔야 되죠. 맞는 거 썼는지 하나하나 볼게요.
자, 일단 장소는 우리가 at 한 점으로 콕콕 집는 at 이라고 쓰셨으면 너무 잘하셨고요. 7시에 예약해두었습니다 라고 할 때 이것도 몇 시에 예약을 해두는 거 제 동영상 보신 분은 맞았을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싶은데요. 자, 이 at은 정확하게 7시에 그 행동을 하는 거죠. 나 6시에 일어났어. I woke up at 6 o'clock. 6시에 woke up 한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7시를 바라보면서 이따가 가야지 하고 지금 예약을 하는 거는 바라보는 그림의 전치사 for를 써야 합니다 라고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for 7 o'clock 하고 쓰신 분은 너무너무 잘하셨고요. 자, 여기서 하나를 이제 건드려 볼 건데 여러분 지금 전치사 이렇게 두 개를 써서 두 가지 정보, 즉 하나는 장소, 하나는 시간의 정보를 붙였는데요. 이거 순서를 뭐를 먼저 쓰는 게 좋을까요? 이 영어는 원리 중에 하나, 의미상 중요한 것을 먼저 쓰죠. 그래서 강조하고자 하는 걸 먼저 쓰시면 돼요. 근데 보통 예약은 우리가 시간이 중요하기 때문에 시간을 좀 앞쪽에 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쓰셨어도 틀린 건 아니지만 보통 I made a reservation for 7 o'clock tomorrow at a famous Korean restaurant 하고 쓰시는 게 베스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한국 음식 드셔보셨어요? 이런 얘기 하죠. 자, 과거에서 있었던 사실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에 있었던 일이 현재의 의미를 갖는 것이 현재 완료가 돼요. 즉, 먹어보셨어요? 그래서 지금 그 맛이 어떤 맛인지 알아요? 그래서 당신 그 음식 좋아해요? 지금 싫어해요? 지금? 이걸 말하는 거기 때문에 현재 완료를 쓰셨어야 하고요. 그래서 have pp 이용해서 쓰시고 이 never이라는 게 뭐예요? 두 가지 합성어 not 부정과 ever 그런 적이 있냐라는 강조 표현이 되죠. 그래서 I have never eaten 하고 쓰시면 여태까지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라는 표현이 저절로 들어가게 될 거고요. 자, eaten 하고 쓰셔도 되고 아니면 음식 먹는 거 had 이용해서 쓰셔도 되고요. 한국 음식을 시도해 본 걸로 봐서 tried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I have never eaten, had tried Korean food 하고 쓰시면 되겠고요. 자, 이게 여기서 별표 5개를 그냥 쳐야 돼요. 자, 어때요? 라는 거를 How about Korean food? 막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거는, 근데 벌써 느낌으로도 how about은 좀 왠지 의견을 제시하는 것 같고 이상하잖아요. 어떤 맛이 납니까? 라고 하니까 How does it taste가 아닐까? 라고 공부를 좀 쭉 해오신 분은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How does it? How라는 질문은 how are you? 처럼 좋습니다. 아우 싫어요. Fantastic, terrible 막 이런 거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보통은 음식을 이미 먹은 다음에 물어보는 거예요. 아니면 먹고 있는 사람한테 그거 어때요 맛이? How does it taste? 하면 상대방이 it tastes great, it tastes really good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거고, 근데 그게 아니라 한국 음식은 도대체 어떤 맛일까? 짠 맛일까? 생선 맛일까? 닭고기 맛인가? 전혀 아이디어가 없이 어떤 맛이 나는 음식이냐라고 물어볼 때는 What is it like? What's it like? 하고 물어보시는 게 정확한 표현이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What's it like? 이 답이 되겠습니다. 한국 음식은 보통 좀 짜고 맵습니다 라고 해서 우리가 이거 토 나오는 말로 빈도부사 이런 거 들어보셨어요? 횟수를 나타낸다 이런 얘기할 때 자꾸 습관적으로 sometimes 이런 거 문장 앞으로 보내시는데 여러분 왜 보낸다고요? 강조를 위해서. 그래서 문맥 안에서 얼마나 자주가 중요하지 않은데 이렇게 앞으로 보내는 건 이상한 거예요. 지금 여기서는요 보통 짜요. 영어는 의미상 끈끈한 것을 붙여주기 때문에 횟수를 나타내는 녀석은 그 동작과 붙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형용사에 달라붙어서 형용사를 동사화 시켜주는 게 바로 비동사죠. 그래서 이 동사에 달라붙어 있는다라는 건 가운데 챙겨 들어가는 거니까 is usually salty 하고 쓰시고요. 매워요 라고 안 하고 좀 매워요. 한국말로도 좀 하듯이 영어에서도 a little spicy 하고 쓰실 수가 있겠네요. Korean food is usually salty and a little spicy. 이번 거는 꼭 맞춰야지. 여러분 맞춰주세요. 하지만 쉽진 않을 거예요. 자, 매운 음식 잘 드세요. 이런 얘기하죠. 이런 거 잘 먹어? 표현하죠. 그래서 can you eat spicy food well? 뭐가 잘못해서 <laughs> 너무 맞는 거잖아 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 빼야 되는 거는 바로 well이 되겠습니다. Well은 진짜 잘 하는 거잖아요. 매운 음식을 지금 상대방이 잘까진 아니어도 지금 먹을 수 있는지 없는지가 궁금한 거지 아주 잘까지 기대하는 건 아니잖아요. 따라서 well 여기서 빼주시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러워요. 네! 저는 뭐든 잘 먹습니다. 이런 얘기할 때 yes 하셔도 되고 of course, sure 전부 다 괜찮겠죠? 다 잘 먹습니다. I can eat everything.
이것도 틀릴 리가 없어 하면서 쓰셨을 수 있는데요. 틀렸어요. 왜냐하면 everything은요, 음식이 이렇게 있으면 하나도 남김없이 다 먹는 거예요. 그래서 I can eat everything 이라고 쓰시게 되면 3인분이면 3인분, 아니면 아무튼 나한테 5인분이면 5인분, 저는 그냥 다 하나도 안 남기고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이런 뜻이 되는 거고, 종류에 상관없이 이것저것 다 안 가리고 잘 먹습니다 라고 하실 때에는 any라는 의미가 들어와야 돼요. Any는 아무거나 상관없다라는 개념이거든요. 따라서 I can eat anything 하고 쓰시던가, 약간 그게 좀 부담된다 하면 I can eat almost anything 하고 쓰셔서 뭐 개고기 뭐 이런 건 아니더라도 뭐 다 잘 먹습니다 라는 걸 표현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요게 나와서 갑자기 생각나는 게 입맛이 까다롭다라는 거 영어로 뭐라고 하게요? I'm picky. Picky는 pick, 내가 원하는 것만 이렇게 찝는 거예요. 그래서 까탈스럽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뒤에 about food이 나오면 음식에 관해서는 까탈스럽습니다. 이가 되는 거죠. I'm picky about fashion 하면 저는 옷 입는 거에서는 되게 까탈스러워요. 이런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뭐 I'm not a picky eater 하고 쓰셔도 저는 까탈스럽게 먹는 사람이 아니에요 라는 이런 표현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행이네요 라는 이 표현을 듣자마자 이제 이거 알아요. I'm glad, I'm relieved 하고 쓰셨을 수도 있는데 죄송해요. 그것도 틀렸어요. 왜냐하면 여기서는 지금 막 걱정을 하다가 아무거나 잘 먹습니다. 다행이다. 정말 안도가 되네요. 이게 아니잖아요. 뭐 아이가 코로나인 줄 알았는데 코로나가 아니래요. I'm so relieved. 이런 표현 가능하겠죠. 근데 여기서는 그냥 전 아무거나 잘 먹습니다 라는 요 표현에서는 영어에서는 그냥 좋네요. 잘 됐다 정도로 표현하시면 돼요. Great! That's fantastic. That's terrific. 그냥 요 정도로 쓰시면 되고요. 자, 그럼 원하시면 제가 대신 주문해 놓겠습니다 라는 이 표현도 if you want 대신해서 주문을 하겠다 할 때에도 I will order food 보통 안 하셔도 돼요. 문맥상 영어는 효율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당연히 음식 얘기하는 줄 알면 말씀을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I will order 쓰시고 대신에 이것도 배웠는데 한번 배운 거를 이렇게 바로 적용하기 쉽지 않은 거 아시죠, 여러분? 진정해 주세요. 그래서 뭐뭐 대신에 란 표현으로 instead of라는 건 하나를 포기한다라는 개념이 들어갑니다 했던 거 기억나세요? 당신이 주문할 수도 있고 제가 주문할 수도 있는데 당신이 주문하는 걸 포기하고 제가 하겠어요가 아니잖아요. On behalf of는 당신을 대표해서, 그룹을 대표해서 이렇게 대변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여기서는 당신의 자리, 당신의 역할을 제가 대신 맡아서 채워주는 거니까 for를 이용해서 쓰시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 자, 어떻게 많이 맞으셨나요? 라고 얘기하지 않겠어요? 많이 틀리셨나요? 많이 틀리셨을수록 저는 뿌듯하단 말이에요. 여러분 몰랐죠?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런 보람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많이 또 틀리셨을 만한 것들을 또 찝어서 갖고 온 거니까 막 벽에 지금 머리 찢지 마세요. 스스로 미워하지 마시고요. 앞으로 이렇게 쓰면 안 되는구나 배우시고 고쳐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배운 문장들도 암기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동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Bye!